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실리콘투 최근에 이 주가에 대한 반등 이후 조정을 조금 받고 있는 상태인데, 여러분들이 현재 실리콘투 최근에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을 했던 이유가 단순히 테마가 아닌 실적을 바탕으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주었죠. 이렇게 실적과 함께 역대 최대 매출을 통해 주가에 대한 반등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오더라도 충분히 지지를 받으며 이번 8월 2분기 실적에 대한 발표와 함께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현재의 고점 6만원을 찍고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걱정을 하고 계실 텐데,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 없기에 앞으로 이 실리콘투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왔을 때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들, 그리고 이때 여러분들이 지지를 받기 위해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들과 다시 함께 이번 8월 실적에 대한 발표가 나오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목표가는 어디까지 볼 수 있고, 이 목표가까지 가는 동안 주가에 대한 반등이 이렇게 완만하게 상승하는 게 아닌 상승 이후에는 조정들이 항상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조정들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모두 이야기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 영상에 지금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현재 실리콘투 최근에 이 주가가 전고점을 뚫어주고 6만원까지 반등을 했던 이유, 여기 실적을 보시게 된다면 이번 1분기 매출에 대한 성장폭이 굉장히 가파른 상태이죠. 지난 4분기 기준 매출이 조금 줄었지만 정체기를 벗어나고 매출에 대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매출과 함께 영업이익과 비용들을 모두 제외한 순이익 역시 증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현재 실리콘투 실적을 바탕으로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실적이 꺾이지 않는 이상 이 대세 상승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 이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앞으로 이 한한령에 대한 해제 기대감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이 한한령에 대한 해제, 그를 통해서 현재 한국 화장품 시장에서 규모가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는 중국 시장에서 본격적인 매출이 나오게 되었을 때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추가적인 재료 역시 유지가 되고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현재 주가가 반등 이후 단기적으로 현재 6만원 고점을 만든 뒤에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렇게 이 조정이 나왔을 때 오히려 여러분들이 저점 눌림목 구간에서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직전 고점이었던 5만원, 이 지지라인에서부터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주가에 대한 저점을 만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최근에 주가에 대한 반등 이후 횡보를 할 때 주가가 이 5만원 위에서 버텨주며 횡보 이후 바로 반등을 이어갔었죠. 이렇게 이 5만원이라는 심리적인 매도세가 굉장히 강한 구간을 물려있었던 물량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했던 차익 물량들 역시 모두 소화를 하며 주가가 반등을 해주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 5만원을 돌파한 이후 5만원 가격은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가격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조정을 받더라도 5만원 위에서 지지를 받으며 반등을 이어갈 수 있고, 현재 이 지지를 받았을 때 다시 한번 반등을 위해선 추가적인 재료가 나와야겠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번 8월 2분기 실적에 대한 발표가 나왔을 때 실적에 대한 발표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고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현재 실리콘투 폴란드에서 매출이 급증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면 현재 폴란드 수출금 자체가 2000% 거의 20배 가까이 증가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매출 전체적으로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는, 앞으로 이 폴란드 시장에 대한 확장과 함께 단순히 폴란드뿐만 아니죠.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유럽 진출에 대한 교두보 시작 지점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즉, 폴란드를 필두로 앞으로 이 유럽 시장에 대한 진출을 통해 매출에 대한 성장이 나올 수밖에 없는 강한 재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5만원 가격 위에서 매수세가 다시 한번 들어오는지를 보면서 눌림목 저점 매수를 통해 8월 실적에 대한 발표와 함께 6만원에 대한 돌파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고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왔을 때 5만원 위에서의 지지와 함께 현재의 고점, 단기적인 저항 라인인 6만원을 돌파하기 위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들을 이야기 드리기 전에 최근에 이 지수에 대한 가파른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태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현재 800분이 넘게 계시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저점에서 여유있게 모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들 역시 여러분들에게 제가 100% 무료로 모두 알려드리고 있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휴림 로봇 여기 보시게 된다면 날짜를 보시면 오늘 6월 27일 여러분들에게 이 휴림 로봇 매수가와 함께 손절가 그리고 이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전 9시 47분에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휴림 로봇 차트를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오전 9시 47분 충분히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고 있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가 2650원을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 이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던 손절가였죠. 2610원을 깨지 않은 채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주었기 때문에 오늘자 여러분들에게 이 목표가로 알려드린 2900원까지 여러분들이 매수 이후 단타 종목으로 충분히 여유있게 9%대 가까운 수익 챙겨가실 수 있었다는 게 보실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최근에 지수에 대한 상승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시장의 수급들이 살아나고 재료가 있는 종목들이 강한 반등을 해주는 만큼 단타 종목들 역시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당일 매수 매도를 통해 꾸준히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그리고 이 단타 종목들 뿐만 아니라 저점에서 여유있게 모아가는 재료에 대한 분석을 모두 끝내고 이야기 드리는 스윙 종목 역시 100% 무료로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조금 어려움이 있으셨던 분들 혹은 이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현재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이 종목 선별은 어떻게 하셔야 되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직접 이어가면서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여러분들이 휴림 로봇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에 대한 초대 바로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재 실리콘투 다시 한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현재 주가가 다시 한번 6만원에서부터 조정을 받게 되었을 때 5만원이라는 지지라인이 왜 중요하냐? 현재 전고점을 뚫어주며 이미 지지를 확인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주가가 이 5만원까지 다시 한번 내려오게 되었을 때 매수를 대기하고 있는 물량들이 상당히 많은 상태입니다. 즉 돌발적인 악재가 없는 상태라면 앞으로 이 5만원까지 주가가 내려왔을 때 매수세가 받쳐주며 지지를 받을 수밖에 없고, 다시 한번 이 매수세와 함께 지지를 받은 뒤에 호재에 대한 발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8월 2분기 실적에 대한 발표나 추가적인 공급 계약건들 확실하게 시장이 주목을 받게 되었을 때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데, 앞으로 이 5만원 위에서 지지를 받는지와 함께 6만원을 뚫어주기 위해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거래량과 함께 매수 체결량과 매도 체결량입니다. 특히나 이 6만원, 지금 이 고점을 뚫어주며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기 위해선 단기적으로 고점을 만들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매물들이 조금 쌓여 있겠죠. 이 매물들을 소화한 뒤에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매물들을 소화할 수 있을 만큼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며 거래량이 느는 건 필수라고 보셔야 됩니다. 다만 이 5만원 위에서 지지를 받기 위해선 오히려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매도 물량이 줄어들고 매도 물량보다는 매수세가 많아졌을 때 그때 지지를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오게 된다. 5만원 위에서 매수 체결량이 매도 체결량보다 많은지를 보고 거래량이 크지 않을 경우 당연히 홀딩 이후 주가에 대한 반등을 노려볼 수 있다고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실리콘투 주가가 반등을 하면서 6만원 부근까지 올라왔을 때는 거래량이 늘면서 매수 체결량이 이 매도 체결량보다 많아야 돌파가 나오고 반등이 이어지기 때문에 만약에 6만원에서부터 거래량이 줄거나 매수 체결량이 줄어들게 된다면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매도 이후 주가에 대한 조정을 기다리고 매도하고 끝이 아닌 매도했던 만큼 여러분들이 지지라인인 5만원 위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는지를 보면서 눌림목 저점 매수 역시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셔야겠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실리콘투 주가에 대한 반등을 이어갈 수 있는 8월 실적에 대한 호재 발표와 함께 여러분들이 목표가는 어디까지 볼 수 있는지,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이 무작정 홀딩으로 기다리는 게 아닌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왔을 때 조정을 받는다면 비중을 줄인 뒤에 다시 한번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부터 매수할 수 있는 가격은 어디인지 놓치시지 않도록 현재 이 소통방에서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여러분들이 실리콘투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소통방에 대한 초대와 함께 앞으로 이 실리콘투 소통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셔야 되는 구간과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들 문자로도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번 7월 강한 호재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둔 히든 종목 역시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히든 종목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현재 하락 추세를 끝내고 바닥에서부터 대량의 매집과 함께 저점을 만든 뒤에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이죠. 이렇게 이 대량의 매수세와 함께 횡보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는 저점을 만들고 있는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걱정은 없다고 보셔야 되고, 단순히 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 매집이 일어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호재가 나오게 되었을 때 강한 주가에 대한 반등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면 최근에 기관과 외국인의 꾸준한 매집과 함께 개인들에 대한 물량들이 털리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주가가 이 바닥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기관과 외국인의 꾸준한 매수, 그리고 이 개인들에 대한 물량들이 털리고 있는 전형적인 매집 패턴을 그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이 저점 바닥에서부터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셔야 되고요. 단순히 바닥을 만들고 매수세가 들어왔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매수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실적을 보시게 된다면 2022년 이후 매출에 대한 성장이 꾸준히 일어나고 있다는 게 보실 겁니다. 그리고 올해 역시 현재 역대 최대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상태일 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 매출에 대한 성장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매출에서 비용들을 모두 제외한 실제로 벌어들이고 있는 금액 역시 꾸준히 증가 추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비율, 유보율 자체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태이고요. 현재 유보율이 5만 퍼센트를 넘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 무상증자에 대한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현재 이 바닥에서부터 꾸준한 매집과 함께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 그리고 이 개인들에 대한 물량들이 털리고 있는 만큼 저점에서부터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상태라고 보셔야 되고, 앞으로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실적에 대한 상승과 함께 유보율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무상증자라는 강한 재료에 대한 기대감까지 높은 상태인 만큼 본격적으로 주가가 반등을 해주게 되었을 때 강한 대세 상승을 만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렇게 이 매집과 함께 저점을 만든 뒤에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 있는 강한 재료까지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저점 바닥에서 횡보를 하는 동안 어디서 매수를 하는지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반등을 해줄 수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를 했냐에 따라 여러분들 수익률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현재 이 횡보 구간 안에서도 여러분들이 최저점 바닥에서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셔야 되고요. 이렇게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오게 되었을 때 앞으로 이 전고점이었던 2만원까지는 충분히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는 만큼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횡보 구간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은 어디인지와 함께 반등을 해주게 되었을 때 앞으로 이 2만원 1차 목표가까지의 대응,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재 이 채널에 대한 활성화를 위해서 100% 무료로 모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 영상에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실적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 히든 종목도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